Q&A 왜 안 찍었어? 변명하지 말고. 왜 안 찍었냐니까? 진짜? 그럼 바로 찍으러 가보자고. 웃지 마, 이새!
안녕하세요, 달쑤입니다. Q&A 영상이 너무 늦어진 점 일단 정말 죄송합니다. 저도 <laughs> 지금부터 질문을 빠르게 몇 가지 한번 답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기 연습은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계속 하고 있고, 제가 또 연극영화과를 나와가지고요. 연극영화과에서 배웠던 공연에서 제가 많이 연구했던 캐릭터들을 가지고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연기하면서. 네. 취미는 게임을 되게 좋아. <laughs> 제가 게임을 되게 좋아하는데 쉬는 날에는 게임을 하거나 아니면은 영화를 보거나, 그리고 친구들이랑 제가 술 마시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PC방 가고 약간 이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는 고향은 경상북도 경산이라는 곳에서 태어났고요. 연기 배운다고 이제 학교를 이제 성남에 있는 학교에 합격이 돼서 20살 때 올라와가지고 지내고 있는 상태고, 원래 고향은 경상도입니다. 빵떡님은 이거 정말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빵떡님은 제가 어떻게 알게 됐냐면 복학을 같이 했어요. 학교에서 동아리 하면서 알게 된 사이입니다. 동아리를 하면서 알게 되는데 졸업하기 전에 플랫폼에 관심이 많아져가지고 플랫폼에 도전을 해보고 싶은데 막상 혼자 하기가 너무 두렵더라고요. 그래서 근처에 누가 있나
아니, 지금 입이 너무 말라. 빨리 해, 그냥. 나 무시해. 야, 이거 계속 웃고 있는 것도 힘들어. 빨리 해.
<laughs> 그래서 어디까지 얘기했죠? <laughs> 플랫폼을 혼자 도전하기 힘들어서 주위에 이제 후배 친구들을 찾다가 이제 고릴라 닮은 친구 한 명 있길래 제가 권유를 했죠. 내가 지금 새로운 어떤 플랫폼에 나의 끼를 좀 방출해보려 한다. 같이 해보지 않겠느냐 해서 이제 같이 시작하게 됐습니다. 컨텐츠는 사실 항상 고민하고 있어요. 매 순간 고민하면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습관처럼 돼서 길을 걷다가도 아니면 친구랑 얘기하다가도 아니면 뭐 영화를 보거나 드라마를 볼 때도 항상 메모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어요. 기발한 게 떠오르거나 영감을 받았을 때 메모하고, 그리고 그거를 기획하고 대본화하고 콘티 그리고 해서 컨텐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보세 옷을 많이 입는 것 같아요. 보세 옷이나 아니면 동묘를 되게 좋아해요. 좋아하는 룩이 있는 건 아닌데 그냥 이쁘면 입는 것 같아요. 제 눈에 이쁘면 그냥 막 입습니다.
자기야, 웃어. 웃으라고. 저희는 잘 지내고 있어요.
집에 오래 있다 보니까 뭔가 되게 불안하고 되게 뭔가 공허한 느낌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휴대폰도 많이 보게 됐었는데 처음에는 춤으로 시작했어요. 춤추는 거 한번 올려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틱톡이라는 어플을 간단하게 챌린지 영상 올려보고 싶다 해서 그렇게 해서 시작했던 게 춤도 춰보고 연기도 해보고 채널이 점점 커져가더라고요. 이제 유튜브에도 뭔가 내 영상을 업로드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요즘은 이제 틱톡 영상보다 유튜브 영상을 위주로 먼저 만들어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네. 또 이거 질문해주신 분은 하지 마라.
더 세게 쳐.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새로운 계정을 만들어서 뭐 거기에 춤 영상을 올린다 이런 계획은 아직은 없습니다.
인스타로 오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링크 띄워둘게요. 빼라랑.
<laughs> 이거는 생각을 안 해봤는데 저는 일단 ENFP입니다. 예, ENFP인데 좀 E스러운 친구보다는 좀 I 친구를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
자기야, 나 E야.
I가 좋습니다. E가 좋아요. 네, E. 예전에 연극 한 편을 본 적이 있는데 태어나서 처음 본 연극이었는데 그거를 보고 약간 머릿속에 종이 한 번 쳤었어요. 저거다. 내가 하고 싶었던 게 저거였다. 왜냐면 제가 꿈이 확실하게 없었거든요. 그때 고등학교 2학년이었는데 배우라는 직업을 정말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그때부터 들어서 그때부터 이제 어머니한테 연기학원 다니고 싶다고 쫄랐는데 절대 안 된다고 해서 한 달 동안 어머니 아버지에게 막 제발 다니고 싶다 하고 싶다 하고 싶다 해가지고 시작하게 됐죠. 그래서 처음에는 반대도 많이 하셨는데 학교 가고 나서부터는 응원도 되게 많이 해주시고 지금 제가 영상 만들고 있는 것도 엄청 응원을 많이 하고 계세요. 영상이 안 올라오면은 전화가 와요. 왜 영상 안 올렸냐고. 네. <laughs> 이 영상을 만드는 일을 한 이제 2년째 접어들고 있다 보니까 그래도 지금 원동력은 댓글 달아주고 뭔가 응원해주시는 팬분들인 것 같아요. 지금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뭐 외향적인 성격이긴 한데 친구들 만나고 하는 것들을 많이 하고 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휴대폰도 많이 보고 영상 만드는데 뭔가 매진을 하다 보니까 저에게 어떤 에너지와 원동력을 주는 것들은 응원의 댓글 그리고 응원의 메시지를 주시는 팬분들인 것 같아요. 네. 이거는 계속 계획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마 올해 7월 아니면 8월부터는 정말 긴 영상도 도전해볼까 생각 중이고요. 계속 컨텐츠 기획 중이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이는 27살이고요. 96년생 쥐띠입니다. 브이로그도 해보고 싶어요. 제가 원래는 페이크 브이로그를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사실 찍어둔 영상이 있긴 하거든요. 여자친구에게 이별을 하러 가는 어떤 페이크 브이로그를 만들어 놓고 결국에 못 올렸는데 그런 형식의 브이로그 말고 일상을 정말 짧게 볼 수 있는 브이로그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후회 안 합니다. 사실 딱히 정해진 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저 눈을 조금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약간 눈 예쁜 여자.
야, 웃어?
<laughs> 그 키는 제가 키가 많이 크지 않아서 키는 저보다 조금 작았으면 좋겠고, 예, 키 저보다 컸으면 좋겠어요. 많이. 예, 엄청 많이. 엄청 많이 아니 키 작았으면 좋겠어요. 아니 키 컸으면 아니. 어머니 아버지. 아버지는 좀 많이 무뚝뚝하신데 어머니랑 저랑 통화를 많이 해요. 제가 멘탈적으로 많이 힘들거나 할 때 어머니한테 전화를 많이 하는데 어머니가 그때마다 위로의 말도 많이 해주시지만 현실적인 어떤 조언? 이런 것들을 많이 해주시거든요. 근데 사실 그게 처음에는 되게 마음 아프고 지나고 보니까 그게 다 저를 좀 버티게 해주는 어떤 버팀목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지금도 이 영상 보고 계실 텐데 감사합니다.
어머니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laughs> 오펜무요?
제가 확인해 볼게요.
아니 잠시만요.
봐봐, 보자. 제가 봐볼게요.
빨간색입니다.
저도 빨간색 입었어요. 오늘 보여드릴게요.
아니요! 목표가 있으면 좋긴 하지만 저는 그래도 지금 저를 구독해주시는 분들에게 좀 더 질 좋은 그리고 재밌는 컨텐츠들을 보여주고 싶거든요. 구독자 몇몇 명이 목표이기보다는 구독해주고 봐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재밌고 그리고 진짜 색다른 어떤 컨텐츠들을 많이 보여주고 싶어요. 그게 제 목표입니다. 제가 얼굴상이 좀 쥐과예요. 어릴 때부터 쥐, 뭐 비버, 청설모, 다람쥐 이런 거였는데 중학교 2학년 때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지금 그 친구가 이 영상을 볼지 모르겠지만 배준혁이라는 친구가 저한테 처음으로 별명을 수달이라는 별명을 지어줬던 것 같아요. 수달이라는 이름을 뒤집어서 달수라고 불렀었는데 채널명을 지을 때 뭐하지 하다가 수달할까? 뒤집어볼까? 달수? 임팩트 없는 것 같은데? 달수! 그래서 달수가 됐습니다. 삼겹살 좋아요. 제가 삼겹살 진짜 정말 좋아해서 일주일 내내 삼겹살 먹으라 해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제가 가발 썼을 때 이쁘다는 말이겠죠? <laughs>
우리 언니 이뻐요.
제 채널에서 지금 최고로 제가 정말 봐도 정말 잘 찍고 재밌었다 하는 영상은 여기 있는 미스터 미세스 뭐죠? 이름이 뭐였죠?
미스터 에이프론.
여기 있는 에이프런 씨가 나왔던 그 엘리베이터 추격신. 저는 그게 지금 너무나도 찍을 때도 너무 재밌었고 결과물도 너무 재밌게 잘 나와서 그게 제 최고의 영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올해. 네. 실버 버튼 안 뜯어봤어요. 와, 와, 오.
오, 야.
그리고 회사에서 보내준 트로피가 있는데, 오.
네?
오! 이렇게 Q&A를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다시 한번 너무 늦게 만들어서 정말 죄송하고 또 죄송합니다. 구독자분들에게 더 다양하고 더 재밌는 컨텐츠들로 진짜 보답하겠습니다. 아직 많이 부족한 저지만 진짜 많은 사랑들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댓글들 항상 다 읽어보고 있으니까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항상 읽고 거기에서 힘을 얻고 있습니다. 진짜 수다리분들 다시 한번 진짜 감사드리고 진짜 더, 더, 더 재밌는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Q&A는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쑤 씨, 제가 축하의 의미로 선물을 준비해봤어요.
네? 뭔데?
아저씨!